안녕하세요, 홀더님들. 저는 미라클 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솔라나 관련해서 너무나 중요한 소식 좀 빠르게 전달을 드릴 거라서요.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님들이시라면 지금부터 1분만 딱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홀더님들, 제가 지금 상담하면서 여러 가지 좀 느끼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좀 하락세다 보니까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시죠. 자, 어떻게 하면 내 계좌 흐름을 좀 바꿀 수 있을까? 이 부분 상당히 많이 집중하고 계실 텐데 홀더님들 일단은요, 굉장히 중요한 건 매수세가 좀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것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세력들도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죠. 자, 그런데 이번에 재단에서 엄청난 호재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세력들 그야말로 역대급 슈팅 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맞춰서 미리 대응 전략을 좀 갖춰둬야만 세력한테 이용당하지 않고요, 안전하게 고점 부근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이게 어떤 일정인지, 어떻게 우리가 이걸 좀 흐름을 탈 수 있을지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홀더님도 이번에 일정이 뭐가 터졌냐면 파트너십 체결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글로벌 기업이랑 솔라나가 파트너십 체결을 한다라고 했는데, 자, 이거는 쉽게 말씀드려서 수요를 늘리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좀 아이러니하죠. 공급을 줄여주는 토큰 소각을 동시에 발표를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역대급 슈팅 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건데요. 세력 입장에서 일단 토큰 소각되면 남아있는 토큰들의 가치가 자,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이거 무슨 의미냐면 얘네가 조금만 매수해도 이 튀어 올라가는 힘이 상당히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돈 적게 쓰고 위로 끌어올리기가 너무나 좋은 상황 연출이 돼요. 게다가 파트너십까지 체결이 됐다라는 건 수요는 이만큼인데 자, 수량 자체가 적죠. 그러면 솔라나 하나하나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간다. 우리 거 이제부터 가치 올리겠다. 가격 올려놓겠다라는 선전포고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대급으로 슈팅을 좀 쏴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얘네가 잡아둔 이 목표가 상당히 어마어마합니다. 그 말인즉 홀더님들, 제가 홀더님들께 전달해드릴 이 매도 타점도 상당히 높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솔라나 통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다면 이번 기회에는요, 계좌 복구시키고 자, 아름답게 탈출하실 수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다만 제가 예전처럼 이 가격 뜨면 다 던지세요 홀더님들, 여기입니다라고 지금 속 시원하게 말씀을 좀 못 드리고 있어요. 저도 굉장히 입이 근질근질한데 유튜브 규제가 바뀌면서 제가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방식을 좀 바꾼 거고요. 홀더님들 저한테 일단 연락 한 통 남겨놔 주셔야 됩니다. 위쪽에 보고 계시는 게 제 개인 연락처이고 여기로 숫자 1번 솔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번 일정에 맞춘 역대급 슈팅 야무지게 잡고 탈출할 수 있는 이 타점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혹시나 번호를 외울 수 있는 상황이 못 돼 하실 분들은요, 댓글 보시면 제가 링크 만들어 둔 거 있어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번호를 외우시지 않더라도 저한테 문자 보낼 수 있도록 제가 다 시스템 만들어 둔 거니까요. 홀더님들께서는 그거 이용하셔서 연락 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든 기회를 잡으셔야 이번에 탈출하실 수가 있고 계좌 복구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복구된 계좌는 다른 좋은 안전한 종목이 있을 때 재투자를 해 주셔야 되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은 저와 연결고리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홀더님들 제가 계좌 흐름 바꾸실 수 있는 12월의 마지막 이벤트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늘 보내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일정이 있을 때만 전달드릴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미라클 코인의 전략 안내라고 해서 11월 20일에 한 차례 제가 안내를 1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체 문자를 보내드린 적이 있죠. 바로 종목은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었고요. 제가 진입 탈출 구간 안내를 드리면서 5일에서 6일만 보유해 주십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최저에서 진입해서 최고 부근에서 탈출하는 전략 했고요. 이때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신 분들 단 6일 만에 59% 가까운 성적 가지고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다른 예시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10월 달에 제가 바운스 토큰도 안내를 똑같이 드렸었죠. 진입 탈출 구간 안내를 드렸었고 역시나 최저 부근에서 진입해서 저희 최고 부근에서 역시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신 분들 당시에 68% 성적 가지고 나갔습니다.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좋은 일정이 있을 때, 확실한 일정이 있을 때, 자, 좋은 종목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는데요. 오늘도 홀더님들에게 좋은 종목 안내를 좀 드릴 겁니다. 이미 오늘 오전 9시 11분에 한 차례 문자를 제가 발송을 했고요. 홀더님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오후에 한 차례 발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미라클 코인 전략 안내라고 해서 나갈 건데, 자, 이번에 이 종목명 그리고 진입 탈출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위쪽에 띄워드린 이쪽 연락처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때보다 길지도 않고 단 3일에서 4일만 갖고 계시면 72% 성적이기 때문에 홀더님도 이렇게 좋은 거 있을 때 빠르게 좀 챙겨주셔야 되겠죠. 제가 항상 홀더님들 계좌 살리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복구를 목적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홀더님들의 계좌 흐름을 바꿀 수 있을지 계속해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제가 생각해보면 타이밍을 잘 잡으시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 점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도 기회 있을 때 타이밍 잘 잡아주셔야 홀더님들 계좌 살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 망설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제가 위쪽에 있는 연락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100% 무료이고 제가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물질적 요구도 하지 않아요. 홀더님들 더 이상 세력한테 이용만 당하실 게 아니라 역으로 세력의 일정을 저희가 좀 이용을 해서 저희도 돈을 벌어가야 됩니다. 제가 홀더님들과 다를 바가 없는 입장이고 모든 거를 다 겪어본 입장에서 좋은 정보 있을 때, 소스 있을 때 열심히 날라드릴 테니까요. 저도 언제까지 이렇게 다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홀더님들 가능하면 기회가 있을 때 항상 야무지게 그걸 잘 잡아주시는 걸 제가 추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